저 앞에 보이는 데가 강사리해변 같은데요. 어떻게 진입해야 될지 모르겠네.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항시에 해수욕장 안내 강사리 해변이 있다 그래서 찾았는데 어, 못 봤다가 여기 드디어 찾았습니다. 어, 요 조그맣게 이렇게 해변이 있는데 여기 진입을 어떻게 해야 되나? 강사 일, 이는 강사 일, 이인데 아, 일단은 찾았고요. 길 구 번을 치고 오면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앞에 화장실도 있는 거 같고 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로 날라오나? 여기는 아무튼 구룡포에서 호미곶 가는 넘어가는 길에서 좀 잘 빠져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주소 아까 불러드린 대로 고래마을길 구를 찍고 오면 일로 들어올 것 같아요. 아늑하고 조용해서 좋은데 이 큰 대로변이 어, 구룡포에서 호미곶 가는 쪽인데 <clears throat> 아무튼 어쩌지 찾았습니다. 여기 뭐 글램핑장도 있고 하니까 펜션인가 저건? 도 뭐 깨끗하네요. 남녀 구분돼 있고 소변기도 있고.